사실 요 녀석과 요 녀석만 외우면 얘하고 얘는 너무 당연한 얘기야. 내가 너희에게 아까 뭐라 그랬냐면 얘가 R이고 얘가 R이고 얘가 R일 때 얘가 얼마라 그랬지?
1 라디안.
1 라디안이라 그랬지. 그럼 내가 지금 봐봐. 호의 길이가 이거의 몇 배야?
2, 2분의
호의 길이가 반지름의 몇 배야? 두 배야?
아니 2배.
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R이라는 얘기만 이렇게. 그럼 여기가 1이면 여기가 얼마야? 1이야. 그러니까 우리 중심각의 크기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네. 중심각의 크기. 중심각의 크기는 반지름분의 호의 길이 이렇게 써도 되는 거네? 괜찮아. 반지름분의 호의 길이 이렇게 써도 되는 거 맞지? 근데 우리가 반지름을 1로 두니까 얘가 그냥 호의 길이가 그냥 중심각의 크기였던 것뿐. 그러니까 반지름, 호의 길이 이거분의 이거 2 맞지? 그리고 너희가 저 넓이는 2분의 1 RL이라며. 부채꼴의 넓이는 2분의 1 RL이라며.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? 2분의 1 RL 맞아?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얘를 이렇게 쓸 수 있는 거네. 이 녀석의 제곱 맞아? 자, 그러면 지금부터 얘를 증명하겠다고. <laughs> 얘가 왜 이렇게 되는 건지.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부채꼴이 나오면 얘네를 외우고 있다가 나오면 그냥 답을 쓰는 거지 뭔가 계산하는 게 아니야. 알겠지? 부채꼴과 관련된 녀석은 나오면 그냥 뭐 하는 거지? 답을 쓰는 거지? 계산하는 게 아니야.
아,
아니야. 아니야. 넓이가 최대일 때 중심각의 크기는 항상 2. 저 A랑 상관없이 항상 2. 넓이가 최대일 때 호의 길이는 얼마? 2분의 A. 넓이는 얼마? 둘레는 뭐야? 넓이가 최대일 때 반지름은 얼마? 4분의 A. 넓이는 반지름의 제곱. 이렇게 기억하시면 된다고. 근데 <laughs> 내가 지금부터 쟤를 여기다 뭐 할까 이렇게? 얘 쓸모없는 녀석이. 얘 둘레가 40이래. 그럼 내가 지금부터 여기를 R이라고 두면 얘도 얼마야?
R
얘는
L
닥쳐. 야, 너 선생님이 어? 여학생이 그래서 서연이가 있어서 내가 이렇게 닥쳐 이런 욕 안 하려고 그랬는데, 그지 서연아? 너 때문에 자꾸.
파이팅.
<laughs> 자, 얘 넓이는 이렇게 넓이를 구하고 싶은 거 아니야? 그럼 어떻게 돼? 2분의 1 곱하기 R 곱하기 40 마이너스 2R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? 2분의 1 RL 알죠, 기억나? 그럼 얘는 곱하니까 얼마가 되고 20R 곱하니까 마이너스 R 제곱? 지금 나한테 뭘 물어봤어? 최대값? 최대값? 그럼 최대값을 물어봤으니까 뭐래? 그러면 얘 갖고 최대값을 구해보면 R제곱 마이너스 20R 이렇게 바꿔주고 얼마가 필요해?
여기서 100
100이 필요해. 마이너스 100이 얘를 만나니까 플러스 100이야. 자, 마이너스 R 마이너스 10에 제곱 더하기 얼마? 100이야. 오케이. 최대값 얼마? 그때 반지름 얼마? 오케이? 자, 요 녀석은 이 40에 4분의 40, 즉 4분의 1 맞지? 요 녀석은 요거에 제곱 맞지? 즉 4분의 40의 제곱 이렇게 되니까 맞지? 자, 그러면 내가 요 녀석을 내가 지금 뭐라고 10이라고 놨으면 얘가 10일 거고, 그럼 얘는 20일 될 테니까 이 녀석의 길이는 이 녀석의 2배 맞네.
20 2배
반지름의 2배. 얘가 얘 반지름의 2배니까 이 녀석의 길이는 2. 아, 길이래. 크기는 2. 물론 단위는 라디안이 되겠지만, 그죠? 맞아요? 이렇게 증명할 수 있다고. 근데 원래 이렇게 풀어야 되는 녀석인데 이렇게 푸는 사람이 우리나라에 별로 없다고. 왜? 정해져 있으니까 탁 계산하고 끝이야. 암기하고 끝인 거지. 알겠어? 근데 얘네 다 알고는 있으셔야 된다고. 알고는 있으셔야 된다고. 알겠지? 그래서 이따가 시험 볼 때 얘네들 다 적을 수 있어야 된다고. 그러니까 너희 수준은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수준까지 와 있어야 되는 거야. 내가 지금 제목만 보고 여기다 뭔가 설명하고 있잖아. 너희도 그만큼 이해를 하셔야 되는 거야. 정확하게는.
그리고 지금 선생님 솔직히 말하면 이 개념 설명을 이렇게 자세하게 하는 게 되게 힘들다고. 너희한테도 해야 되고, 내가 지금 2학년반 몇 반이니? 3반이잖아. 그럼 똑같은 걸 몇 번 해야 돼? 3번 한다고. 엄청 힘들다고 똑같은 말을 계속하기가. 근데 내가 똑같이 해주잖아. 예원아, 이번 방학의 목표가 너희의 개념 설명을 정확하게 이해시키는 거에 목적이 있어. 이번 방학 때 개념 설명을 정확하게 하고 너희한테 개념을 정확하게 외우게 시킨 다음에 학기 중에는 문제 풀 거야. 근데 막 학기 중에 됐는데 문제 풀고 있는데 선생님 저 개념을 몰라서 이러면 죽어 너가.
그러면 안 되죠.
100% 너 입에서 그 말이 나올 걸 내가 알고 있어서 하는 얘기야.
쌤, 학기 중에는 문제집 뭐 해요?
아이고.
학기 중에요? 학기 중에 빠르게 마플 교과서 문제 한 번 더 보든지 아니면 마플 시너지 볼 거예요.
시너지.
<laughs> 마플 시너지 볼 거야. 마플 시너지. 마플 시너지 보면서 아마 마플 시너지 한 권은 안 될 것 같으니까 부교재 하나 쓰겠죠 뭐. 아니면 마플 시너지를 선생님 이제 그때는 개념을 이렇게 자세하게 안 할 테니까 진도를 확 나가고 빨리 두 번을 돌 수도 있겠지. 문제를 엄청나게 풀어야 되겠지? 예?
오야.
그래서 여기 잠깐 쉬었다 합시다. 자, 잠깐 쉬었다 합시다.